이렇게 가깝게 있는 배치를 연습을 하신다면 되도록이면 큐를 짧게 잡고 브릿지도 이렇게 길게 잡지 말고 짧게 잡으세요. 그리고 지금 느낌이 그런데요. 대략 많게는 한 1cm만 요거를 여기다가 갖다 놓고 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좀 설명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자, 한번 카메라를 이렇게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적어도 이렇게 찍어드리면은 보시기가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저의 생각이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가깝게 확대해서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내 수구하고 팁하고 요 정도를 떨어져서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자, 이해하신 분 다시 숫자 1번 눌러주세요. 잘 보세요. 지금 뭐 이렇게 손가락 하나 정도 떨어져 있는데 미리 붙였다가 빼갖고 치려면 불편하니까 미리 이렇게 손가락 하나 정도는 거리를 띄워놓고 띄고 나서 그냥 이렇게 치시는 거야. <laughs> 이 설명 이해하신 분 1번 눌러주세요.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 손가락을 하나 떨어뜨린 상태에서 이 공을 치는데, 만약에 잘하신다면 뭐 상관이 없어요. 만약에 붙인 상태에서 이만큼을 뺐다가 치면 괜찮은데 이만큼 많이 뺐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많이 움직일 수도 있다 이런 거예요. 어떤 분들이, 네, 지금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이 그래서 그런 말도 한번 해본 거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도 좀 하셔야 되고, 그럼 두 번째는 지금 설명한 것처럼 손가락 하나 정도 거리를 떨어뜨려 놓고 이번에는 이 팁이 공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 붙은 상태에서 요 팁하고 성골까지만 이만큼 뺀다. 그리고 가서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자, 요것도 이해하신 분, 네, 동그라미 하나 눌러주세요.
갖다 붙이는 어떤 방법이 있는데, 이 가까운 데서 어떻게 어떻게 좀 저의 어떤 요령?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게 나올 거예요. 뭐냐면, 이 화면에 여기 잘 나오나 한번 볼게요. 예, 화면에 이거 잘 나와야 돼요. 왜냐면 이거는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아, 요렇게 찍으니까 제 느낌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배치는 조금 아까 보여드린 거하고 많이 다르죠? 예. 그럼 뭐가 다르냐라는 거예요. 아까는 공을 이렇게 좀 손가락 정도 두께 이렇게 이만큼 떨어졌는데, 이렇게 떨어진 공은 마음이 편안한데, 얘가 이렇게 다가갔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치실 거냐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시침판도 준비도 안 하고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예. 자, 시침판은 이제 천정 카메라를 한번 이용해 주세요. 뭐 두께는 일단 뭐 이렇게 얇게 쳐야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치시는 거예요. 자, 이 시침, 요 까만 시침 이해하신 분, 네, 숫자 2번 눌러주세요. 숫자 2번. 지금은 가깝게 있는 공을, 네, 어떻게 쳐야 되는지 그 어떤 요령이라고 할까요? 방법이라고 할까요? 둘 다 뭐 어떻게 보면 똑같은 얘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서 이 상단 카메라를 보시면 여기가 상단이잖아요. 여기가 중상단이라면, 네, 조금 내려갈게요. 공이 좀 크니까. 자, 상단, 중상단, 중단, 중하단, 하단 이렇게 5개의 당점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 당점들 다 기억하십니까? 그런 분들은 동그라미 2개씩 눌러주세요. 참여하실 분만 하세요. 하기 싫으면 하지 마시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령을 알려드려야죠. 얘네들을 다 빼고 여기를 치시는데, 그동안에 제 유튜브를 오래 보신 분들은 세리 9번 패턴이 뭔지를 아실 거라고 봐요. 그러면 요 옆에다가 한번 제가 연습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자고요. 자, 이 하얀 공만 보세요. 여기서 빼갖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뭐예요? 업샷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막 일명 <laughs> 이 얘기하면 또 욕할 것 같은데 펌프질? <laughs> 예비스로 까딱까딱 이걸 아니한 상태에서 빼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린다. 이렇게 들어 올린다. 이거 니꾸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니꾸는 친 사람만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쳐보니까 니꾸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일명 여기를 들어 올렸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요? 시청하신 분들? 지금 이해하신 분? 네. 동그라미 3개씩 눌러주세요. 아주 가깝게 있는데 이 정도면 뭐 1mm, 2mm, 뭐 많게는 3mm 그 정도로 떨어져 있는 공이에요. 자, 이렇게 좀 틀어볼게요. 왜냐면 화면에 좀 잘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화면에 겁나게 잘 나와야지. 예. 자, 요렇게 보여드리면은 시청하시는 분들이 보기가 겁나게 좋을 거라고 봅니다. 자, 뭐 마치 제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신다 그런 분들은 네, 숫자 100번 눌러주세요. 아, 이 정도로 촬영해 주니까 옆에서 직접 배우는 것 같이, 예, 숫자 100번. 그 다음에 연습을 해야 되니까 옆에 이 하얀 공도 보이죠? 여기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떠 있잖아요. 자, 다시 보세요. 그러면 이걸 뭐 하는 거예요? 업샷. 처음엔 뭐 삑사리도 나고 뭐 나고 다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연습이 좀 돼 있으면은 조금 더 편하다 이런 거예요. 그냥 일명 까딱까딱 예비스로 하다 보면요, 근접거리 있는 공은 니꼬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요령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그래서 빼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손이 지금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손 떠 있는 거 보셨다 그러면 숫자 5번 눌러주세요. 와, 화면에 보니까 손이 떠 있다. 그러면 제가 말하는 업샷. 이렇게 많이 어떤 설명을 해드려야지 시청하신 분들이 이게 연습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저의 노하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쳤을 때 알수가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포지션을 만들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는 내려갔다 올라오는 맞세나 끌어치기 그런 식으로 공을 치셔야 이 세리가 쭉 간다 이거죠. 저는 절대 1단 세리를 강의 안 합니다. 세리 레슨도 안 하고요. 제가 만든 방법으로만, 예, 레슨하고 강의할 거예요. 유튜브로. 그 점은 꼭 알고 계시고, 지금까지 제가 만든 방법으로만 지금 레슨하고 강의했어요. 그러니까 남의 거를 이렇게 뭐 도용한다 뭐 이런 거를 안 하고 싶어요. 이럴 때는 여기를 꽉 잡는 건 아니에요. 브릿지를 꽉 잡지 말고 가만히 보시면 손이 이렇게 좀 풀려 있는 느낌이 볼 거예요. 이렇게 꽉 잡는 게 아니라 좀 풀린 상태에서 해야지 이게 아주 편안해요. 이게 편안해. <laughs> 지금 몇 개 쳤나요? 곰돌이 오빠 지금 이렇게 해서 몇 개 쳤나요? 예? 오늘 유튜브 기다렸다면서요? 만약에 나는 좀 부담이 간다 그러면 조금만 더 이렇게 거리 손가락 하나 정도 다시 가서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해보셔봐요. 너무 이게 근접은 불편하면은 여기서 연습을 이렇게 한번 해보셔봐요. 예? 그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제 부딪혀야죠, 저 공을. 예. 보시기에 되게 어렵게 보이시죠? 쉽게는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붙일 때 이렇게 가깝게 있을 때는 이 방법으로 가는 게 조금 좋습니다. 여기서 천연 카메라를 보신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중심 밑으로 가면은 파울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점수 약하신 분들은. 천연 카메라 한번 이용해서 보세요. 여기를 치면은 그나마 난데, 여기를 치면 이렇게 가깝게 있는 공들은, 네, 이런 공들은 부담이 많이 간다. 한번 주말이나 아니면 내일 당구장에 가서 연습을 할 수 있는 분이라면, 네, 한번 해보세요. 그게 좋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설명한 대로 힘 뺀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 보셔봐. 이렇게. 이게 들어 올리다 보면요, 어? 나도 되네? 네. 요령을 알려드리니까, 예.
자, 이제 이해가 잘 되셨나요? 가깝게 있는 공은 어떤 식으로? 네. 그 다음에 화면을 조금 조정을 해서, 예, 이렇게 보시면은 뭐 거의, 네, 직접 옆에서 배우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라고 봐요. 아니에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자, 지금 이제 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만든 세리 10가지 패턴에서 두 번째 패턴이 세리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엔간한 공에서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저기 지금 컴퓨터 704님도 연습을 많이 하시면서 느끼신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도 손 하나 떨어졌고 여기도 손가락 하나 정도 떨어졌어요. 근데 이 배치가 큐를 보면은 천정 카메라를 이용해 보세요. 약간의 큐가 이렇게 대각선식으로 있어요. 여기는 넓은데 여기는 좁아요. 네? 여기는 좁다고요. 이런 배치는 현재는 90%를 쳐도 돼요. 근데 만약에 큐가 이렇게 하나 들어갈 공간이다 그러면요. 자, 보세요. 자, 가운데는 구심점이라고 했고 이 공이 있으니까 여기가 앞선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이만큼 벗어났잖아요. 자, 큐가 완전히 들어가요. 자, 여기는 얇고 여기는 두껍죠. 조인트까지 들어갔어요. 이 공은 깨질 수 있는 공이에요. 지금 설명 이해하신 분, 네, 숫자 6번 가자고요. 만약에 여기는 얇은데 이 공이 이만큼 와서 이 정도에 걸려 있어요. 이건 살릴 수 있다. 근데 큐를 봤을 때 천정 카메라 보시면 이게 중간이 조인트잖아요. 이 정도 벌어져 있는 공은, 네, 일반 분들이 못해요. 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살릴 수 있는지 없는지 지금은 못 살려요? 뭐 이어치기로는 조금 더 칠 수 있겠죠? 세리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 컴퓨터 사장님 좋은 내용 아닙니까? 지금 컴퓨터 700이 아저씨 오늘 이 내용 좋지 않나요? 내용이 좋다 그럼 박수 한번 쳐주세요. 현재 가장 세신 500점 치시는 분이 보시니까 아, 요 상대 앞에 성골 밑에 정도 폭이면은 살릴 수 있는데 어머나 이 정도면은 폭이면은 깨진다네. 현재 이 위치에서 이게 살릴 수 있는지 없는지를 따질 수 있다. 저의 방법이에요. 이거 못 살려요. 못 살려. 그래서 살짝 왔다. 그러면 얘는 시침판을 이용해 주세요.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천정 카메라 보시면 90% 두께 7시를 주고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구가 1적구를 쳐서 2적구 맞을 때 약간 느낌이 얇게 맞히는 느낌으로 얘를 맞춰야 돼요. 자, 한번 보시자고요. 저 공을 이렇게 해놓고 지금도 아유, 왜 건드리냐. 얘를 맞춰서 얘를 맞추면 깨지는 공이에요. 지금도 얘를 쳐야 돼요. 금방 친 것처럼 저 공을 부딪혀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완벽한 세리가 될 수 있어요. 자, 지금 설명 이렇게 들어보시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되신 분들은 아, 죄송한데 심존나게 박수 한 번씩만 쳐주세요. 네. <laughs> 네, 박수 한 번씩만 쳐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세리 2번 패턴에서 살릴 수 있는 방법 아니면 살릴 수 없는 그 두 가지를 상대 보면은 여기가 성골이고 그 밑에가 이제 상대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얇고 여기 중간은 겁나게 두꺼워요. 아, 그러면 여기 무지개 붙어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자고요. 이거 못 살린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일로 갔다. 당연히 살리죠. 자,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있는 공은, 네, 이렇게 있는 공은 못 살리는데, 만약에 이 공이 일로 더 갔다. 이건 대충 쳐도 살리는 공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좀 설명을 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구독자분들이 일단 점수가 약하다 보니 이렇게 가깝게 있는 공에서 어떻게 이 공을 이해를 좀 시켜드리면 좋을까. 네.
제 딴에는 머리를 많이 굴린 거예요, 시청하시는 분들. 자, 그래서 공을 이렇게 딱 보는 법. 나 이거를 어떤 공이 일적구가 되면 좋을까? 또는 일적구가 됐을 때 과연 세리로 이어서 갈 수 있을까 없을까? 네, 그런 걸 논하는 거예요. 자, 딱 보시면 이제는 아시겠죠? 아주 얘가 그냥 헐렁하게 들어가요. 그럼 얘는 깨지는 거예요. 자, 천정 카메라나 뭐 저기 보세요. 지금 중간 조인트 넘어서도 딱 끼는 느낌이에요. 그러는 순간 바로 깨지십니다. 자, 지금까지 이런 설명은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레슨하면서도. 네. 그 연구 좀 해봤죠. 어떻게 공을 알려드리는 게 좋을까. 뭐 세리를 쭉 이어서 가는 것도 설명을 잘 해야 되지만, 과연 이런 배치에서 이 공을 제가 만든 문세리 10가지 패턴의 두 번째에 해당되는데, 보기만 해도 얘는 될 것 같이 보여요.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두 번째 공이 이쪽으로 오면 좋은데 이거 살릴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좁으니까. 겁나게 떨어졌어요? <laughs> 그러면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오늘 말을 많이 해갖고 목이 다 쉬었어요. 아, 죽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쉬는 과정에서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나요? 이 좋아요. 네. <laughs> 자, 이제는 이런 설명까지 했으니까 아마 전라도 광주 사시는 컴퓨터 700이 아저씨는 아마 알수를 더 많이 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휴, 사장님! <laughs> 하수아. 사장님! 보고 싶어요, 사장님. 네. 자, 그래서 이제 세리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제가 만든 문세리 10가지 패턴에서 두 번째에 해당되는 배치에서 가장 쉽고 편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 살릴 수가 있다 없다를 지금 라이브에서 공개하는 겁니다. 네. 이런 거 공개하시면요, 박수도 쳐주고, 예? 좋아요도 꾹꾹 누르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맞죠? 도광 사장님. 네. 와, 이거 사장님 오래간만에 들어오셨네. 예? 아수아. 창원에 사시는 분인가? 낭만자야 사장님? 예전에 자주 들어오셨던 낭만자야 사장님이 맞으시다면 동그라미 하나씩 눌러주세요. 네. 이문 사장님, 안녕하세요. 자, 윤광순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또 인사 안 드린 분 없죠? 이무 사장님, 인사했나요? 안 했나요? 정신이 없어요. 이거 집중하다 보니까. <laughs> 아, 맞으세요? 와, 몇 년 만에 들어오신 것 같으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잊지 않고 봐주시니까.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쪽에 보면은 제 손이 보이죠? 여기 근접 촬영하는 거예요. 이 천장 카메라는 이해가 덜 될 수밖에 없는데, 대각선 카메라를 완전히 확대해 가지고 보여드리니까 잘 보이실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이런 공은 살릴 수 있다, 없다? 자, 질문하겠습니다. 이 공은 살릴 수 있다, 없다? 있다. 1번. 없다. 2번 눌러주세요. 전체 배치에서 있다, 없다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돼요. 1번 있다. 2번은 택도 없다. <laughs> 네. 근데 있을 때는 시침판을 이용해 주세요. 시침판. 네. 있다는 시침판으로 치시면 돼요. 90% 두께 7시를 치신다면, 네, 가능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그렇게 쳤는데 왜 여기서 또 90%를 쳐야 될까요? 자, 천정 카메라 보시면 이거 100%잖아요. 정확하게 100%를 치신다면 얘가 안 맞기 때문에 두께를 빼가지고 좌측 7시를 친다면 역회전이 일적구가 들어갔다 나올 때는 약간의 플러스가 먹는다. 그래서 이 배치는 이 방법으로 쳤을 때 혹시 아까 제가 요거 구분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세리가 깨지냐, 세리를 <laughs> 만들 수 있느냐, 그거를 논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청하신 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세요. 저 이거 공 안 건드렸잖아요. 자, 저 공을 내가 쳐볼게요. 저 공을 내가 한번 쳐볼게요. 저 공을. 네. 정답이 뭘까요? 네. <laughs> 윤광순 사장님, 제가 살렸나요? 아니면 <laughs> 못 살렸나요? 판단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설명을 한번 하고 잠깐만 시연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